자, 그러면 이 부에서는 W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있는 걸로, 그동안 모아뒀던 걸로 <clears throat> 일단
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
기억 상실은 맞는데 머리는 좋습니다.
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
일단은 요렇게 해서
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
기억 상실 맞아요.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은 얘는 되니까
ええ、聞いてるわ。まさかあんたがこんな細かいことまで自分でやってるなんてね。私は人に与えられるより自分で奪う方が乗り気なんだけど。
어련하시겠습니까? 일단은 이정혜는, 아, 이정혜가 안 되네요. 이정혜가 안 되니까 할 수 없고, 얘 두 개, 이거 네 개 필요하면 여덟 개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봅시다. 스나이퍼 듀얼 칩이, 어, 가능, 역시나 불가능하네요. 스나이퍼 듀얼 칩이 필요하니까 요거가 여덟 개가 필요한데, 아, 추풍나 가공소에서 만들 수 있나 한번 봅시다. 메모리 칩, 메모리 칩, 어, 전혀 만들 수가 없네요. 그러면 추풍 낙엽을 일단은
Products received. Resources received. Resources received.
Resources received. 특이하게 기반 시설은 영어로 나오고 오퍼레이터 애들은
ドクター、調子はどう？
전부 이러고.
W 스킬을 한번 봐봅시다. 유탄을 발사해서 바닥에 지뢰를 매설한다. 백이십 초간 지속되고, 아, 그럼 이거 칠 지역에 나오는 그 빙하 지뢰하고 똑같은 메커니즘인가 보군요. 기절시킨다. True 데미지. 아, 물리 데미지네. 빙하 지뢰는 true 데미지니까. 요거 한번 일단은 칠까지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고. 되려나? 아, 안되네. 아, 일단은 렙업을 시킵시다.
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
기억상실 맞다고요. 몇 가지 올려야 되지?
恐ろ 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
팔십?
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
팔십.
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恐ろしいほど見慣れた戦い方ね。
이거 얘는 일단은 이정에 하고 올릴 때 필요하니까 일단은 요거를 거의 다 써봅시다.
あんた、本当に記憶喪失なの？
육성은 재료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어서 일단은 모을 수 있는 데까지 돈도 지금 모아놨는데, 이것도 이제 이백만 원 모아두긴 했지만 후다닥 증발해 버릴 것 같고, 이게 지금 추풍낙엽이었던가 거기를 가야 되는 걸로 아는데, 이 차 정예화를 하면 어, 범위가 메테오라이트하고 똑같네요.
恐 ろしいほど 見慣れた 戦い方ね。あ んた、本当に記憶喪失 なの？
하나, 둘, 셋, 넷. 메테오라이트보다 한 칸이 더 느는 것 같은데? 다섯 칸. 굉장히 기네. 메테오라이트도 똑같은가? 아, 메테오라이트하고 똑같네, 범위가. 와, 사기일 것 같은데? 얘는 석궁을 쓰나? 이 차 정예화를 하면 폭탄을 부착. 오, 물리 데미지고 기절. 불란집의 부채질 웃기다. 음, 기절일 때 되고, 아치를 회피하고, 재능은 일단은 이 이정에는 못하니까 요거부터 구해봅시다.
근데 지금 추풍낙엽 스테이지가 지금 열려 있던 것 같은데, 일단 이게 랜덤이라 얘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 스테이지가 뭐였지? 아, 요거 스테이지니까 한번 W를 넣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공에서, 아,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하도 안 돌아가지고 일단 스카이파이어를 빼고 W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お互いどうにか生き残りましょう。
어, 이십칠이니? 와, 엄청 많이 주네.
先輩、私たちのことは気にせず、全体の指揮に専念してください。
이게 처음에 어떻게 했더라? 일단은
ついてきて。全部片付ければいいでしょ。そんな簡単じゃない？めんどいわね。私のアップルパイ。
끄고 W를 한번
了解した。黙っていろ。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はい、ここでたっぷり休ませてもらうわ。怖くはないわ。
해두고 탕. 아, 되게 느리구나. 메테오라이트처럼 느리구나.
ドクター、ここっていい景色だね。了解。了解。
여기서
みっつ数える間に 投稿のチャンスをあげる。
오, 데미지 와, 살벌하네. 데미지가 살벌하네요. 어? 아, 근데 이거 처리를 못하네.
了解した。誰にも縛られるつもりは。イオボーレント。頑張ります。
굉장히 느리군요.
決まったか。
了解。どれもサプライズ付きだから好きに選んで。
汝は我が怨敵なり、はたまた、元老物に過ぎぬのか。
冷静に。
うん、本気でいくよ。
아, 이게 굉장히 느리네요. 메테오라이트처럼 굉장히 느려서
視界はみんなを助ける。黙っていろ。
일러스트 처음 해보고 엑시아처럼 빠른 스나인 줄 알았는데 그런 타입은 아니군요.
問題ないわよ。
여기서 메테오라이트처럼 반각 해주고
問題ないわよ。下がって。私のでよ、ポーレント。
빠르게
了解。了解。わかった。三つ数える間に強 行にチャンスをあげる。
탕. 어, 데미지 자체는 좋네요.
問題ないわ。下がって。先輩、ご命令。
여기서
温度安定しています。わかった。どれもサプライズ付きだから好きに選んで ね。
오, 이렇게 기절도 되고. 아, 근데 이게 좀 공, 공이 느려서 좀 불안불안하네.
了解した。うん。問題ないわ。下がって。わあ、寝ちゃうところだった。かの深き海より参りました。バラージュ。
스킬작도 안 돼 있고 아무래도 일정이니까
何か考え、汝らが誇示せし武勇、何人も語り継ぐことかなわん。
요런 식으로 쓰면 되겠네요.
こんなミスをするなんて珍しいわね。
일단은.
腕がなまったの？それともいろんなことに気を回しすぎたのかし。みんな、くれぐれも安全にね。
みんな、一緒に遊ぼう。
始めよう。バラージュ。はいはい、ここでたっぷり休ませてもらうわ。
みんな、助けに来たよ。
みっつ数える間に投降のチャンスをあげる。
りんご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切りつく。ここからは
みっつ数え、ロックンロール。
汝は我が怨敵なり、はたまた元老物に過ぎぬのか。
みんな、こっち来て。
般若よ、奴らを押しつぶせ。
視界は良好ね。
リオボール下がって。大当たりを引くのは誰かしらね。
誰にも縛られるつもりはない。
射撃開始。大当たりを引くのは誰かしらね。ロックンロール。
汝、己が存在を自らに問え。
射撃開始。大当たりを引くのは誰かしらね。